지금부터 2021년 문수산 법륜사 개산절 헌다례 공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죽비에 맞춰 삼배 드리겠습니다. 다음 공양 올리는 순서입니다. 주지스님과 공학배 불자님께서 향을 먼저 올리겠습니다. 주지스님하고 같이 준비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주시죠. 다음 차를 올리겠습니다. 부주지 스님과 문수 현태조 불자님께서 차를 올리겠습니다.
뚜껑 다 열어주세요. 차도 향도 다 뚜껑.
운영당 불자님 이쪽으로 오세요. 다음 정안 조문재 거사님과 운영당 서종혜 불자님이 꽃을 올리겠습니다.
중앙에 와서 인사하시고 인사하시고 네, 공양을 마쳤습니다. 다음 주지스님께서 개산절 맞이하여서 제문 봉독하시겠습니다.
황금색으로 들판을 물들이는 곡식들은 추수가 되어 창고마다 쌓여지고 행행색색의 낙엽들은 다시 한지 본처를 꿈꾸며 자연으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불기 2556년 11월 16일 법륜사 창건 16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창건주 스님께서는 북한산 승가사 중창불사를 회향하시고 제일선원에서 새벽 정진 중 불보살님의 가피로 이곳 문수산 자락을 발견하여 자리를 잡으시고 산문을 연지 16주년입니다. 처음 스님께서 이곳을 둘러보시고 비구니 스님들이 모여 살면서 부처님 법을 마음껏 펼치고 중생교화를 하는데 손색 없는 길지다라고 하신 말씀 귓가에 선연합니다. 특히 선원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유별나시어 24시간 개방된 선원, 창건주 스님의 오롯한 의지였습니다. 사부대중들은 일심으로 기도와 수행을 게을리하지 않았기에 창건주 스님의 가피로 불사 마무리도 되었습니다. 법륜사가 중부권의 관음성지로 발원하셨고 우뚝 서기를 당부하셨기에 2014년 8월 17일 만일결사 정진을 입지하면서 종단의 붓다로 살자이라는 5대 결사인 수행, 나눔, 문화, 생명, 평화를 바탕으로 저희 사부대중들은 중부권 관음성지로 우뚝 세워 비구니 수행도량, 중생들의 의지처로 활발하게 이어가는데 최선의 정진을 놓치지 않겠습니다. 사부대중들은 창건주 스님의 유지를 받드는데 게으름 없이 정진하겠습니다. 불기 2556년 11월 6일 하남 돈수 3대.
다음으로 다같이 한글 반야심경 봉독하겠습니다.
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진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느니라. 얻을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세상에 깨달음을 얻느니라. 반야바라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으며 말지니라. 이제 반야바라밀다주를 말하리라. 아제 아제 바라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생아제 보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생아제 보지사바.
네, 모든 의식이 끝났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중이 다 함께 삼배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